세상의 모든 향기 리뷰하는 조향사 김혜연입니다. 여러분, 명품 브랜드에서 출시하는 향수들 자주 시향하러 가시나요? 사실 저는 궁금하기도 한데 그 수많은 대기 인원을 뚫고 오랜 시간 기다려서 향수를 시향하러 갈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지나가다가 운 좋게 대기 인원이 없을 때 들어가서 향수를 시향해 본 적은 있지만 정말 손에 꼽을 정도예요. 향에 대한 궁금함이 크기는 하지만 이렇게 기다려서까지? 음, 그건 저와 인연이 닿는 향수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기다린 만큼의 가치가 있는 향수일 수 있겠으나 저는 시간이 너무 아깝더라고요. 그 시간에 다른 향수 더 시향할 수 있는데 이런 생각이 더 많이 들어서요. 뷰티 섹션을 따로 빼서 시향할 수 있는 매장을 제외하고 브랜드관에 들어가야만 시향할 수 있는 향수들은 시향하기가 참 어렵더라고요. 그런데 이번에 처음으로 판교에 있는 현대백화점을 가게 됐어요. 와, 판교 현대백화점 진짜 재밌더라고요. 굉장히 다양한 브랜드가 있고 규모가 커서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놀았지 뭐예요. 백화점 광고는 아닙니다. 그랬으면 좋겠어요. 백화점 일 층에서만 삼 킬로미터를 넘게 걸어 다녔으니 얼마나 신나게 쏘다녔는지 아시겠죠? 그렇게 신나게 백화점 일 층을 섭렵하고 다니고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기 위해 구매해온 향수는 바로 셀린느의 나이트 클러빙입니다. 아주 타이밍 좋게 아, 궁금해 하면서 지나가는데 대기팀이 딱 한 팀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냉큼 다녀왔죠. 셀린느의 향수는 총 열두 개고 열두 개의 향수를 모두 시향하면서 어떤 걸 소개해드려야 할까 고민하다가 나이트 클러빙을 데리고 왔습니다. 나이트 클러빙은 이천십구 년에 출시된 향수로 향수의 이름처럼 클럽에서 느낄 수 있는 냄새, 분위기, 그리고 신나게 놀다가 가죽 소파에 앉았을 때에서 영감을 받아 만들어진 향수라고 합니다. 사실 저는 클럽을 한 번도 안 가봐서 맞아, 이거 그 냄새야 하긴 조금 어렵지만 향을 맡으면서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더라고요. 자, 여러분은 나이트 클러빙에서 정말 클럽의 느낌을 느끼실지 아니면 또 다른 느낌을 느끼실지 궁금하네요.
SCENTWIKI.
함께 시향해 볼까요?
웃음이 나오는 시작이네요. 나이트 클러빙은 다른 향수처럼 top, middle, base note의 구분이 명확하게 향이 흐르기보다는 단일 노트처럼 처음의 느낌이 끝까지 이어지는 향수예요. 근데 심플하게 딱 이 느낌이 끝까지 갑니다 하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 포인트를 찝어가면서 향이 흐르는 느낌입니다. 매력적이어서 계속 맡고 싶은 향이네요. 자, 오늘은 조금 다르게 설명을 해볼까요? 나이트 클러빙에 있는 향기는 galbanum, orris 버터, 파출리, 이끼, 바닐라, 그리고 머스크입니다. 향이 연상되시나요? 상당히 묵직한 애들이죠? 시작부터 매력적인 나무의 향으로 시작하는데 단순한 나무의 향이 아니라 땅이나 흙의 느낌이 묻은 나무 냄새부터 밤의 느낌, 살짝 부드러운 느낌의 파우더리한 꽃향기도 묻어있고 바닐라의 달달함도 묻어있는데 바닐라로 느껴지기도 하다가 초코 느낌이기도 하다가 커피 느낌도 느껴지는 복합적인 달달함으로 느껴지네요. 여러 가지 냄새가 동시에 느껴지지만 혼란스럽거나 어딘가에서 불쾌한 느낌이 느껴지거나 하지는 않아요. 뒤로 갈수록 바닐라의 달콤함에 머스크의 부드러움이 더해지는데 직관적인 달달함이 아닌 은은한 달달함으로 느껴져서 답답함이 전혀 없습니다. 나이트 클러빙을 한 문장으로 표현한다면 밤의 나무 냄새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들어있는 향료에서 알 수 있듯이 나이트 클러빙에 맑고 청량하고 싱그러운 혹은 사랑스러운 꽃 같은 느낌은 전혀 없어요. 밝은 느낌이 전혀 없죠? 파출리의 어두운 나무 느낌에 갈바넘과 orris root의 earthy함, 이끼의 축축함이 묻어나고 뒤로 갈수록 따뜻함을 연상시키는 달콤한 바닐라와 머스크의 향기가 어두운 나무 냄새에서 묻어나오죠. 향이 처음 시작될 때 갈바넘이 갖는 살짝의 시큼하기도 한 향기가 입맛을 돋궈주는 에피타이저처럼 느껴지기도 해요. 향을 점점 더 맛있게 혹은 재미있게 느껴질 수 있도록 하는 느낌이에요. 아마 나이트 클러빙에 있는 향료들을 보고 top note가 전혀 없는 것 같은데 확산은 괜찮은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제가 설명을 드렸었는지 모르겠는데요. Citrus note니까 top note, floral note니까 middle note, woody note니까 base note, 이런 top, middle, base note의 구분은 절대적인 게 아닙니다. 함께 사용되는 향료에 따라 상대적으로 top, middle, base note가 결정되죠. 다른 브랜드에도 꽃으로만 top, middle, base note가 완성된 향수도 있잖아요. 제가 무슨 말 하려고 하는지 아시겠죠?
나이트 클러빙의 확산력이나 지속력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구매하고 며칠 동안 계속 사용해봤는데 지속력은 뭐 말할 것도 없고 확산력도 상당히 괜찮은 편이에요. 그리고 묵직한 향들이 많은 향이긴 하지만 답답함이 전혀 없어서 여름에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특히 의외의 발견이 비가 많이 내리는 습한 날이었는데 이런 날에는 오히려 따뜻한 느낌으로 느껴져서 비 맞아서 차가워진 몸이 조금은 따뜻해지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물론 시원한 느낌이 없어서 취향에 따라 여름엔 답답하게 느끼실 수 있으니까 꼭 직접 시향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ScentWiki.
나이트 클러빙은 남성적이지도 않고 여성적이지도 않은 향기예요. 누구에게나 잘 어울리는 향이고 셀린느의 열두 개의 향수 중에서 저를 포함한 향수 매니아 세 명에게 가장 재미있게 느껴진 향수였어요. 나이트클럽을 가본 적은 없지만 왠지 나이트 클러빙을 뿌리고 클럽에 간다면 그날의 주인공이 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미스테리한 밤의 느낌을 보여주면서 왠지 모를 사연이 있을 것 같은 느낌이기도 해요. 여러분이 느끼는 나이트 클러빙 어떤 느낌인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지금까지 셀린느의 나이트 클러빙 리뷰를 보셨습니다. 세상의 모든 향기 리뷰하는 조향사 김혜연이었습니다.